매출은 사상 최대, 그런데 영업은 자른다. 애플 이야기입니다. 애플이 최근 기업, 학교, 정부 고객을 담당하던 영업 조직에 수십 개 자리를 없앴습니다. 애플이 한 부문을 통으로 줄이는 건 상당히 드문 일이라 내부에서도 충격이 컸다고 전해집니다. 이번에 잘린 인력은 대기업, 정, 교육기관, 정부 부처를 상대로 하던 어카운트 매니저, 중요한 고객을 초청해 프레젠테이션과 제품 데모를 진행하던 브리핑센터 운영 인력까지 포함됩니다. 아이러니한 건 타이밍입니다. 애플은 지금 연말 분기 매출 천사백억 달러, 최대 최고 기록을 갈아치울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실적은 최고인데 현장 영업 인력은 줄이는 겁니다. 애플의 공식 설명은 이렇습니다. 더 많은 고객과 연결되기 위해서 영업 조직을 재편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소속 인원의 역할이 조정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잘려나온 시선들은 조금 다릅니다. 회사 안팎에서는 이번 조치의 진짜 목적이 진짜 영업은 줄이고 reseller, 유통 파트너, 이른바 채널로 많이 넘기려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이미 많은 기업과 기관이 애플 본사 대신에 파트너사와 계약하는 구조를 선호하고 있고 애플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면 급여, 복리후생 같은 고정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대상이 된 사람들 중에서는 애플에서만 이십 년, 삼십 년을 버틴 베테랑 관리자들도 포함돼 있습니다. 특히 미국 국방부, 법무부 같은 연방 기관을 맡던 정부 영업팀이 크게 잘렸는데 이 팀은 사십삼 일짜리 셧다운과 정부 효율성부의 예산 삭감 압박으로 이미 숨이 막히던 상황이었습니다. 애플은 공식적으로 정리해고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말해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빅테크에 비하면 감원은 적은 편이었지만 올해만 해도 자율주행차 프로젝트 폐기, 자체 디스플레이 개발 중단, 일부 에이아이 서비스 조직 축소 등으로 생각보다 많은 인력을 정리했습니다.